박휘락 교수입니다. 오늘은 현 정부의 북핵 폭탄 돌리기라는 제목으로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현 정부는 북핵 문제를 해결하기는커녕 점점 더 키운 채 다음 정부한테 넘길 때까지만 무사하기를 바라고 있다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우선 그 배경으로 한 말씀드리면 지난 5월 21일에 한미정상회담이 워싱턴에서 실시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한국은 미국과 대화 협력을 중심으로 한 대북 정책에 합의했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에 대한 공동의 약속, 북한의 핵 탄도미사일 프로그램을 다뤄가고자 하는 양측의 의지를 한미 정상들이 강조한 것이 맞습니다. 또 유엔 안보리 관련 결의의 완전 이행과 외교와 대화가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와 한반도의 평화정착을 이루는 데 필수적이라면서 한미 양국 정상은 남북 대화와 관여, 협력을 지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언론이나 정부 스스로의 발표에 의해서 남북 대화와 관여, 협력을 중심으로 한 북한 문제 또는 북핵 문제 해결은 한국 정부가 요구한 사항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렇다면 한국 정부는 북핵 문제를 어떻게 해결한다는 복안일까요? 트럼프 대통령이 협상을 통해서 북핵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잘못됐다는 문제점에서 출발한 바이든 정부는 나름대로 새로운 대북 정책을 모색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것을 우리 정부가 막았다면 이 해결을 위한 우리 정부의 복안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한 복안도 없이 미국의 적극적인 대북한 정책 또는 대북 정책을 막았다면 현 정부는 북한의 도발만 막은 채 1년 동안 시간을 보낸 다음에 북핵 문제는 다음 정부에게 인계하겠다고 하는 태도, 즉 폭탄 돌리기를 지향하고 있다. 이렇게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현 정부가 출범하면서 박근혜 정부로부터 인수받은 사항은 상당했습니다. 특히 북핵 대비와 관련해서요. 박근혜 정부는 3K, 3축 체계 구축을 시작을 했습니다. 킬 체인이라는 개념을 통해서 선제 타격해야 된다. 이런 개념을 설정했고, 이를 위해서 F-35, 공중급유기, 글로벌 호크와 같은 무인 고고도 정찰기를 도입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현 정부 들어서 이러한 무기체계가 도입이 되었습니다만 이것은 전부 박근혜 정부 때 결정한 사항입니다. 그리고 KAMD라고 그래서 그래도 북한이 한국을 공격하게 되면 공중에서 요격해야 한다는 생각하에서 미군 사드를 배치하기로 결정을 했고, 한국군이 갖고 있는 팩2를 팩3로 개량하기로 결정을 했으며 MSAM, LSAM과 같은 기존의 대항공기 방어용 무기를 대미사일 방어용으로 개량하는 것으로 결정을 했었습니다. 나아가서 KMPR이라고 해서 한국형 응징보복이라고 해서 북한이 핵공격을 가할 경우에 김정은과 같은 북한의 정치 지도자들은 반드시 사살하겠다는 개념하에 참수작전을 위한 여단을 지정을 했고 장비를 보강을 했으며 훈련까지 실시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북핵 대비를 위한 기본적인 체제는 구축되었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인수한 문재인 정부의 조치는 어땠습니까? 삼축 체계를 사실상 폐기했습니다. 그리고 추가 전력 증강 노력은 전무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국방부 합참으로 하여금 북핵 대비 노력하도록 하는 것이 아니라 눈치 보도록 만들었습니다. 따라서 현재 국방부 합참은 북핵에 대해서 제대로 대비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러한 것을 소홀히 하면서 현 정부는 대화와 협상을 통해서 북한의 핵무기를 포기시킬 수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4년 지난 지금 비핵화 성과는 전혀 없습니다. 나아가서 남북관계는 과거 어떤 정부 시기보다도 악화돼서 북한은 한국과의 말조차 섞지 않으려고 하고 있고 한국을 깔보고 있으며 차마 입에 담지 못할 다양한 욕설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 정부의 대북한 또는 대북핵 정책을 요약한다면 이전 정부가 해오던 것을 폐기만 한 채 제대로 대비한 것은 하나도 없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다음 정부에 인계할 수 있는 북핵 대비 태세 또는 성과는 아무것도 없는 거죠. 사실은 북핵에 대해서 시한폭탄을 돌린 것은 우리뿐만이 아닙니다. 미국 정부가 그랬죠. 오바마 행정부의 전략적 인내는 너무나 명백한 폭탄 돌리기입니다. 인내라는 미명하에 아무 조치도 안 했습니다. 사실 트럼프 대통령은 뭔가 해결한다고 그랬습니다만 결과적으로는 완벽한 폭탄 돌리기에 끝나고 말았습니다. 비핵화 회담을 추진했습니다만 성과는 전혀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과거에 수시로 전개하던 미군의 전략적 자산 전개도 무척 줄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한미연합훈련을 중지시킨 겁니다. 나아가서 정치적으로도 북한 정권을 인정을 하고 북핵을 사실상 인정하는 그런 정책을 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에 들어섰습니다만 폭탄 돌리기는 계속될 것 같습니다. 사실은 북핵에 대해서는 누구도 대안이 없는 상태입니다. 왜냐하면 북한이 그동안 상당한 숫자의 핵무기를 생산해내서 선제 타격이 불가능한 상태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한 번의 공격으로 북한의 핵무기를 모두 없앨 수 없고, 그렇다면 북한의 보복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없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미국은 이번에 북한 또는 북핵에 대해서 제반 정책을 재검토했습니다만 분명한 결론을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실무 작업으로 참가할 것으로 판단되는 정박 동아태 차관보의 경우에는 그 책에서 There's no silver bullet, 북핵에 대해서는 마땅한 해결책이 없다, 이렇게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정상회담에서 한국 정부가 미국한테 전략적 인내를 요구하는 거죠. 미국 입장에서 잘 된 거죠. 왜냐하면 마땅한 해결책이 없는데 한국 정부가 해결하지 말라고 하니까 잘 됐다 그러면서 아무런 조치도 강구하지 않는 거죠. 핵심적인 것은 뭐냐면 미국은 최악의 상태에서 한국만 포기하면 끝납니다. 베트남의 사례에서 보듯이 처음에는 적대적인 관계가 되지만 20년 지난 후에는 다시 관계를 개선하면 됩니다. 다만 남한의 입장에서는 북한한테 병합당해야 되고 공산주의 체제 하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가야 되는 거죠. 부모된 입장에서 자식을 그러한 상황에 빠뜨릴 수도 있는데 현 정부는 북핵에 대해서 아무런 의미 있는 조치를 강구하지 않고 있고 현 정부 지지층은 거기에 대해서 전혀 비판하고 있지 않습니다. 정말 답답한 노릇이죠. 자, 그러면 북핵이라는 시한폭탄의 크기는 어느 정도 됐을까요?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랜드 연구소와 아산정책연구원에서 공동으로 작성한 보고서에 의하면 지난해, 그러니까 2020년에 이미 북한은 67 내지 116개의 핵무기를 보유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북한은 매년 12개 내지 18개의 핵무기를 생산하는 능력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판단해 볼 때 앞으로 6년 후, 즉 2027년에는 151개 내지 242개의 핵무기를 보유하게 되고 이것은 영국이나 프랑스와 비슷한 수준에 이릅니다. 더욱 가공할 만한 사항은 이 공동보고서에서는 북한은 남한을 공격할 경우에 초반부터 핵무기를 사용할 것이다. 대략 40 내지 60개의 핵무기를 사용해서 주요 도시들을 초토화시킨 다음에 정복할 거라는 겁니다. 어차피 전쟁을 시작하는 것 자체가 잘못된 것이기 때문에 조금 더 악독하게 초토화시킨다고 해서 크게 차이는 나지 않는다는 거죠. 그를 통해서 통일을 확실히 시킨다면 회복은 시간이 지나면서 하면 되니까요. 실제로 북한은 금년 1월 제8차 당대회에서 그러한 노선을 천명을 했습니다. 핵무력을 지속적으로 증강할 뿐만 아니라 이를 통해서 남북 통일을 앞당기겠다는 것을 그들의 노동당 규약에 명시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신형 ICBM, 신형 SLBM을 과시했고요. 나아가서 핵잠수함, 다탄두 미사일, 고체연료 미사일, 전술 핵무기 개발을 공언을 했습니다. 전술 핵무기의 경우에 한국 공격 이외에는 용도가 없습니다. 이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정부와 일부 국민들은 북핵에 대해서 전혀 걱정하고 있지 않습니다. 정말 참담한 상황 아닙니까? 다시 말하면 북한은 이미 전략적인 핵 강소국, 강대국이라고 볼 수 없지만 강소국으로 도약을 했다. 그래서 다음 정부에 들어서 북한이 핵 공격으로 위협하면서 남한의 굴종을 강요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다시 말하면 다음 정부에서 폭탄이 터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는 거죠.
현재 다수의 정치인들이 다음 대통령이 되겠다고 출사표를 던지고 있습니다만 다음 정부가 북핵과 관련해서 수행해야 할 과제는 만만치 않습니다. 현 정부가 4년, 앞으로 남는 1년까지 포함해서 5년 동안 아무것도 해놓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북핵만 증대시키고 남북관계만 엉망으로 만들어 놓았기 때문입니다. 다음 정부는 북핵 대비 태세를 전반적으로 강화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박근혜 정부 때 해왔던 3축 체계를 재강화해야 합니다. 5년 동안 미흡했던 부분까지 다 보강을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현 정부 들어서 북핵은 무시하면서 일본이나 중국에 대한 대응을 강조해 왔습니다. 이것은 잘못된 거죠. 지금 당장 북핵이라는 암이 있는데 10년, 20년 후에 누구랑 경쟁하고 어떻게 경쟁할 것이냐를 생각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국방태세 중점을 전면적으로 전환을 해야 합니다. 주변국 대응에서 다시 북핵 대응으로 돌아와야 되는 거죠. 그리고 한미동맹도 엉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미연합훈련 및 한미연합 북핵 대응 태세를 재개하거나 전면적으로 정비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현재 거의 동면 상태라고 할 수 있는 한미연합 북핵 대응 태세를 강화를 해야 합니다. 유사시 미국의 전략자산을 수시로 전개함으로써 북핵 사용을 억제할 수 있어야 되고요. 국방부 안에 이미 설치되어 있는 억제전략위원회를 활성화해야 합니다. 그리고 북핵 억제 및 대비를 위한 고위 실무협의를 무척 강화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서 동북아시아 핵무기 공유 체제를 구축하는 문제 등을 적극적으로 토론해야 합니다. 국민들의 북핵에 대한 경각심을 고취해야 할 뿐만 아니라 대피소 구축 등도 토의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그동안 차근차근하게 준비해 왔다면 크게 문제되지 않을 사항을 5년 동안 아무것도 해놓지 않은 채 위험만 키웠기 때문에 다음 정부가 해야 할 북핵 대응 조치는 산더미 같다고 봐야 합니다. 현재 다음 대통령을 꿈꾸는 사람들이 과연 이와 같은 산적한 과제들을 인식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결국 다음 정부 5년 또 다른 폭탄 돌리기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저를 포함해서 많은 국민들이 의아해할 겁니다만 북한 또는 북핵에 대해서 현 정부가 어떤 생각을 갖고 있을까요? 너무나 비상식적이기 때문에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설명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애써 한번 노력을 해본다면 아마 가장 중요한 것은 비핵화 협상의 실수를 인정하지 않으려는 마음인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좋은 뜻으로 시작을 했겠지요. 그런데 그것이 아니다 싶으면 인정을 하고 다음 길로 가야 되는데 계속 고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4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대화 협상을 통한 해결이 최선임을 강조하고 그리고 미국한테 그것을 강요하고 있는 거죠. 이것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습니까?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현 정부는 지금은 임기 중에 북한 도발을 방지하는 데 역점을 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야 임기가 끝나고 나서 북한이 도발하게 되면 내가 정권을 잡았을 동안에는 북한이 도발하지 않았다, 그렇게 주장하고자 하는 거죠. 그리고 아마 지금 북한이 핵무력을 증강을 하고 나중에 핵 사용으로 위협한다 하더라도 그것은 현 정부하고 아마 무관하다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북한이 나름대로 핵무력을 증강한 것이고 다음 정부에서 도발하면 그것은 다음 정부가 잘못해서 그런 것이라고 말하고 싶은 거죠. 또 현 정부 인사들의 마음 깊은 곳에서는 평화, 협상, 민족이라는 용어를 너무너무 좋아하는 나머지 안보, 전쟁 대비 이것은 현 정부 또는 그들과 어울리지 않는다고 아마 생각할 겁니다. 현실과 상관없이 자기 옷을 입으려고 하는 거죠. 벌거벗은 임금님과 비슷한 심리겠죠. 집단적으로 보면 정권 자체가 그렇지만 개인적으로 보면 현 정부의 주요 인사들이 자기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심리가 많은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외교부 장관 같은 경우에는 안보실장을 하면서 북핵 협상을 촉발시켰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다 보니까 자신이 잘못했다는 것을 절대로 인정할 수 없는 상황인 거죠. 어떤 의도였든 또는 어떤 동기였든 간에 결과적으로 드러난 것은 북핵 대비 태세는 현 정부에 의해서 완전히 방치되었습니다. 그 사이에 북한이 핵무기를 증강하지 않았다면 그나마 다행인데 북한은 핵무기를 폭발적으로 증대시켰고 우리는 이전 정부에서 해오던 북핵 대비 태세마저 방치 또는 약화시켰습니다. 그러니까 위협과 대응 태세 사이에 상당한 간격이 발생했고 이것은 다음 정부가 떠맡아야 되는 거죠. 곧 언제든지 터질 수 있는 그런 폭탄을 다음 정부가 안게 됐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폭탄이 터지면 그 피해는 저를 포함해서 우리 모든 국민들, 특히 우리 자손들한테 돌아가겠죠. 이를 어찌해야 합니까? 결론을 말씀드리면 국민이 나서는 수밖에 없습니다. 비록 쉽지 않지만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각성을 해서 정부한테 요구해야만 합니다. 정부는 변화하지 않을 거니까요. 우선 국민들은 이번 한미정상회담에서 고집한 대화와 협력을 통한 해결이 어떤 복안인지 그것을 국민한테 설명하라고 요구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무 복안도 없이 그렇게 말했다면 그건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 전에 북한 비핵화 노력이 어떤 성과를 거둔지 한번 정부 스스로가 한번 국민들한테 발표해봐라, 이거 요구해야 됩니다. 자신들은 성과가 있다고 말하고 있잖아요. 우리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북한의 핵 위협 수준이 어떤지 정확한 평가를 해서 국민한테 보고하라고 해야 합니다. 랜드 연구소와 아산정책연구원에서 발표한 내용이 맞는지 아니면 그보다 더욱 심한지 아니면 그보다 약한지 정부가 나름대로 과잉한 모든 정보를 동원을 해서 국민한테 보고해야 합니다. 그리고 당연히 향후에 북핵을 어떻게 대응할 것이고 어떠한 접근 방법을 사용하겠다, 이것도 국민한테 보고해야 됩니다. 국민이 5년 동안 정권을 맡길 때는 국가안보를 비롯해서 국가의 중대사를 책임있게 수행하라는 건데 국민한테 보고하지 않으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이번에 한미정상회담을 통해서 미국한테 아무것도 하지 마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그러면 우리가 주도한다는 얘기인데 그렇다면 우리가 주도하더라도 미국의 도움을 받아야 되잖아요. 북한이 미국 아니면 대화를 하지 않겠다는데 말이죠. 그래서 그렇다면 북한의 비핵화 또는 북핵 대응을 위해서 미국과 어떻게 협력하고자 하느냐, 그를 위한 어떤 복안이 있느냐, 이것을 설명하라고 요구해야 합니다. 그러면서 국민 여러분들께서는 현 정부한테 나중에 북한이 핵무기로 위협하는 등의 극단적인 사태가 벌어질 경우 거기에 대해서 현 정부가 상당한 책임을 지지 않을 수 없다 하는 점을 분명히 인식하고 현 정부 인사들에게 말해야만 합니다. 개별적인 국민들이 이러한 요구를 해봐야 청와대에 전달되기도 어렵고 뜻을 모으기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 요구는 언론과 지식인들이 대신해야 합니다. 이러한 차원에서 언론과 지식인들이 존경받는 거지요. 그런데 현 정부 하에서 언론과 지식인들이 과연 존경받고 있습니까? 이제는 나서서 현 정부를 비판하고 국민의 입장에서 현 정부한테 필요한 사항을 요구해야 한다고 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북핵이라는 시한폭탄은 제깍 제깍 돌아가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가슴에 손을 얹고 이것을 어떻게 할 것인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뚜렷한 복안이 없으시죠? 국민들께서는 세부적인 방법까지 개발할 필요는 없습니다. 정부한테 확실하게 대응해서 나와 내 자식들의 안전을 보장해라, 이 요구를 강력하게 하면 됩니다. 그러한 요구조차 하지 않는다면 현 정부의 잘못을 방관하는 셈이 되는 거죠. 감사합니다.